네, 여기는 일본 오사카입니다. 도쿄까지 가보려는데요. 도쿄까지 차 타고 가면 7시간? 그래서 버스 타고 갈까 하다가 찾아보니까 일본의 마지막으로 남은 침대 기차가 있더라고요. 근데 기차 타도 7시간 정도 걸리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뭐 가격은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은 오사카역으로. 저건가? 아, 반대다, 반대. 여기. 근데 여기 무슨 자유의 여신상이 있냐? <laughs> 일단 표를 좀 찾아야 되는데 여기는 아날로그국답게 온라인 예매를 해도 발권을 또 현장에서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번 일을 해야 돼. 허허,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Limited Express Ticket. 아, 여긴가?
어서 오십시오.
네. 티켓이 3장이나 나오냐? 얘는 영수증 같고, 얘는 지정석 이런 티켓 같고, 얘가 그냥 탑승권. 그러니까 이것만 있으면 일반 열차는 탈 수 있는데 오늘처럼 이런 침대 기차를 타려면 이 별도의 티켓을 사야 되더라고요. 예약할 때는 그냥 한 번에 이 두 개를 결제하면 되긴 합니다. 가격은 한 20만 원 정도인데 기차라고 생각하면 좀 비싸긴 하거든요. 누워서 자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호텔값 아낀다고 생각하면 가성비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요즘에 일본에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숙박비가 <laughs> 장난 아니거든요. 캡슐 호텔이 10만 원 막 주말에는 막 이러고, 신칸센 고속철도 우리나라 KTX 같은 게 10 몇만 원이 넘거든요. 도쿄까지 가려면. 그렇게 치면 나쁘지 않다. 이런 침대 기차 우리나라에선 경험하기 어려운 그런 경험도 해보고. 아, 근데 이건 탑승까지 아직 2시간이 남았는데 뭐하냐 이거? 처음 타는 거니까 쫄아가지고 <laughs> 비행기 타듯이 2시간 전에 왔어. 아, 아직 1시간 반 넘게 남았는데. 아, 근데 또 야간 기차 타는데 낭만 채워줘야지. 뭐야, 안 파네? 컵 사케 요만한 거 있거든요. 100ml짜리. 그거 한잔 하고 싶었는데 안 파네 여기는? 큰 거밖에 없네. 오, 있다 있다. 이거. 이게 사케인데 100ml에 1,000원 정도? 하나로는 좀 아쉬운데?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를 두 개 살 거면 아까 그냥 패밀리마트에서 큰 거 사면 됐잖아. <laughs> 왜 찾아다닌 거야? 뭐야, 왜 안 돼? 한 장만 넣어야 되나? すいません。 I'm going to the Tokyo by Sunrise.
あ、東京。うん。Please wait. Last 15 minutes. No inside.
Okay, 15 minutes later.
はい。
Okay, thank you. 아, 너무 빨리 와서 안 되네. 한 시간 전에 열어주나 봐요. 뭐야?
乗車券だけどうしてもちっちゃい方しか通らない。
아, Here? Here?
Short ticket only.
This ticket only?
Yes, only, only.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만 넣어야 되는구나. 아, thank you. 11번. 네, 오늘 타고 갈 일본의 마지막 남은 침대 기차 들어오네요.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일본엔 여러 침대 기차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비용 항공의 발달, 신칸센의 보편화 등으로 인해 지금 들어오는 이 기차가 일본의 마지막 정규 침대 기차 선라이즈호입니다. 이벤트성으로 비정기적으로 운행하는 관광용 침대 기차가 몇몇 있지만 실용적인 목적으로 매일 운행하는 침대 기차는 선라이즈호가 유일합니다. 선라이즈호의 노선도는 이러한데요. 이즈모와 도쿄를 오가는 기차는 선라이즈이즈모, 타카마츠와 도쿄를 오가는 기차는 선라이즈 세토라고 부릅니다. 1998년에 운행을 시작한 선라이즈호의 최고 속도는 시속 130km이며 가장 긴 구간인 이즈모에서 도쿄까지 갈 경우 약 12시간이 소요됩니다. 사실 저비용 항공이나 신칸센을 타면 비용은 비슷한데 시간은 더 아낄 수 있어서 이 기차에 메리트가 있을까 싶지만 자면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행 또는 출장을 아침에 바로 시작할 수 있어서 꾸준한 수요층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14호차인데 그냥 일단 여기로 타야겠다. 13호차. 아, 이렇게 생겼구나. 2층이네. 일단 14호차로. 문이 되게 부드럽게 열리네. 열차 열차 사이에 이런 세면대 있고 화장실 있고, 여기가 14호차. 저는 1번이거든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2번에서 10번까지 쭉 있고, 저는 위에 1번인데, 아, 바로 여기네. 오, 2인실이네? 둘 중에 어디 쓰면 되지? 누가 또 오는 건가? 전망은 위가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 1층 좋겠다. 출발합니다.
문도 잠글 수 있고. 근데 예약할 때 보니까 private 객실이라고 하더라고요. 두 명 예약하면 같이 쓸 수 있는 거고, 저는 혼자 예약해서 여기를 혼자 쓰는 것 같아요. 아, 좋다. 이 플라스틱 컵이 있고, 이게 쓰레기통 같고, 냉난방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위쪽 침대도 있고 아래쪽 침대용도 있고, 옷걸이도 딱 있고, 짐은 여기 계단 겸 이렇게 안에 살짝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여기 놓으면 되고, 잠옷도 주네요. 베개랑 이불. 냄새는 깨끗하고. 이 스피커는 뭐지 이거? 아, <laughs> 여기 뭐 라디오 조절할 수 있고, 시계도 있고, 알람도 맞출 수 있네요. 아, 조명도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아, 운치 있네. 근데 지금은 겨울이라서 괜찮은데 전 씻고 오기도 했고, 여름에는 여기 샤워를 어떻게 하지? 샤워실은 따로 없나?
Where's the restroom?
Over there.
Over there.
Yeah. Not here.
Go up.
Yeah, between the train.
Okay.
13 and 14. Yes, there. <laughs> 아, 여기 1층 객실은 이렇게 침대 하나만 있고 딱 혼자 쓰기 좋고, 샤워실은 없는 것 같아. 여기 샤워실 있는데? 샤워 카드를 사서 지금 보니까 빈 객실들이 꽤 있네요. 한 며칠 전에만 해도 탈 수는 있겠다. Private 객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도미토리처럼 2층 침대 오픈된 자리도 있고, 여기가 샤워실이 있는 칸 같은데? 이쪽이라 돼 있는데? 아, 여기구나. 오, 드라이기도 있고, 여기 옷 담는 바구니 있고. 오, 깔끔하네. 안에 body wash, 샴푸도 있고, 카드를 사서 어떻게 해야지 저기 시간 카운트가 되는 것 같아요. 2층이 좀 더 이렇게 널찍한 느낌도 있고, 2층은 view가 아침에 해 뜰 때 되게 좋겠다. 아, 2층에서 잘까? 생각보다 괜찮은데? 도쿄까지 7시간인데 시간이 더 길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한 20시간 탔으면 좋겠어. 창밖 보면서.
안주도 좀 사올 걸 그랬다. 해 뜬다.
생각보다 더 잘 잤네. 기차가 이게 요람처럼 이렇게 흔들어 주니까 근데 요람이 좀 일정하지 않은 게 문제긴 하고 좀 덜컹 갈 때 좀 깨긴 했는데 곧 요코하마에 도착합니다. 거기서 도쿄까지 한 30분 더 가야 돼요. 요코하마. 사람들 출근하시네.
네, 도쿄 도착했습니다. 아, 아침에 딱 도쿄 도착하니까 좋은데? 지금 아침 7시인데 지금부터 딱 여행 시작하기 좋은. 제가 도쿄에 온 이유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오늘 하려는 게 여기 도쿄에 세계에서 제일 비싼 <laughs> 라멘집이 있더라고요. 한 그릇에 뭐 3, 4만 원 토핑 이렇게 하면 넘어가고. 근데 그 라멘집까지 여기 도쿄역에서 걸어가면 한 3시간 정도? 그 집이 문을 11시에 열고 하루에 4시간만 장사해요. 그래서 미슐랭까지 받은 그런 라멘집인데 그래서 거기까지 천천히 걸어가면서 아침 도쿄 구경 좀 하려고요. <laughs> 아니, 선크림도 그래서 바르는 거야? 아니, 대체 라멘에 뭘 넣으면 그 가격이 될 수 있는 거야? 세계에서 가장 비싼 라멘집으로 가보시죠. 아, 아침 공기 상쾌하구만. 이 시간에 나온 게 얼마만이야? <laughs> 맨날 호텔 체크아웃 시간에 맞춰서 나왔는데. 근데 뭐 우리나라에도 막 5만 원짜리 짜장면 그런 거 있잖아요. 호텔 짜장면. 근데 그런 거는 뭐 호텔 안에 있으니까 비싸도 그러려니 하는데 여기는 뭐 호텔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조그만한 가게더라고. 3, 4만 원짜리 라멘 먹어보자. 근데 뭐 지도 따라서 쭉 가기만 하면 한 2시간이면 갈 것 같긴 한데 가다가 재밌는 데 있으면 또 기웃기웃 해보고 뭐 그러다 보면 한 3, 4시간 걸리지 않을까. 아, 여기도 예쁘네. 근데 3, 4시간 걷고 먹으면 뭐 제일 싼 라멘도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이 정원에 러닝하는 분들이 진짜 많다.
네, 여기가 고쿄 가이엔이라는 왕궁 이런 것도 있고. 아, 여기 예전에 왔었다. 거위가 목욕하고 있네. 아, 야, 그러고 보니까 나 아침에 안 씻었네. 야, 네가 낫다. 이 문 너머에는 뭐가 있을지 별다를 거 없죠. 근데 제가 일본 라멘을 처음에는 되게 싫어했거든요. 짜고 막 느끼하고. 근데 <laughs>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된 게 제가 일본을 한 4달 정도 킥보드 타고 종주할 때 여행 경비를 아껴야 되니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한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도시를 가나 가장 값싸고 언제나 열려있는 곳이 라멘집이라서 처음에 어쩔 수 없이 거의 뭐 한 이틀에 한 번꼴로 계속 먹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맛있네? 그 짠맛이 중독성이 있네? 그래서 일본 전역에서 거의 한 100그릇에 가까운 라멘을 먹었었는데 그 중에 진짜 맛있는 곳이 한 지금 기억나는 것만 해도 한 세네 군데 있거든요. 뭐 오노미치에도 있고 저기 후쿠오카에 나오토 라멘도 되게 맛있었고, 아, 그런 곳들에 비해서 얼마나 더 맛있을지. 아니야, 아니야. 너무 기대하지 마. 또 기대하면. 오늘의 아침. 녹차. 아, 근데 도심 한중간에 이런 오래된 건물이 남아있네요. 식당인가? 네, 아카사카 지나갑니다. 일본의 오피스 빌딩? 업무 지구죠? 맞나? 와, 이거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데? 카레 위에 삼겹살인가? 뭉텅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1290엔. 아, 근데 이거 먹을까? 아니야, 가봅시다. 참고 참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 주소가 아사카사 맞나? 아사카사에서 이제 롯본기로 바뀌었네요. 롯본기 익숙한 지명이야. 일본은 쓰레기차도 깨끗하냐. 진짜 충격이다, 충격.
아, <laughs> 저기 애기들 짱구 모자 같은 거 쓰고 단체로 가네. 그 일본 애기들은, 일본 유치원은 어디 나갈 때 저렇게 단체로 옷을 입히더라고요. 모자까지. 길 건널 때 좀 더 눈에 잘 띄긴 하겠다. 여기는 묘지였어. 도시 한가운데 이 묘지라니. 여기 묘지 들어갈 수 있네. 묘지가 그냥 이렇게 산책로처럼. 묘지는 좀 무서운 곳이란 인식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아, 이게 다 묘지구나. 지금 공동묘지 한가운데 있습니다. 이쪽에서 왔고 이렇게 쭉 가면 시부야 지나서 라멘집으로 갑니다. 저 아파트는 묘지뷰. 아, 이 집은 진짜 완전 협소 주택이네. 건물 폭이 2, 3m도 안 될 것 같은데? 저기 옆에는 학교인가 보네요. 애들 까르르 소리가 좋네. 네, 오모테산도 지나갑니다. 동네가 으리으리하구만. 주차비도 으리으리하네요. 방금 옆에 건물의 주차가 20분에 500엔, 1시간에 10,000원이 넘어. 이야, 서울 주차비도 장난 아닌데 여기는 더 심하네. 이래서 차를 사면 안 돼. 네, 골목이 끝나고 큰 길로 나왔습니다. 해 뜨니까 더워. 오케이. 도쿄 특. 하늘에 항상 헬기 떠 있음. 일본은, 도쿄는 왜 이렇게 헬기가 많이 날아다니지? Hi. 네, 도쿄가 항상 사람이 붐비는 그런 곳이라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 시부야 스크램블. 지금은 이른 시간이라서 별로 없지, 붐빌 땐 진짜 주말 막 이럴 때. 오랜만에 오니까 좀 신기하네. 특히 여기 서양인들이 이 사람들 길 건너는 걸 보려고 일부러 여기를 찾아오거든요. 아마 전 세계에서 횡단보도를 보러 오는 관광지는 여기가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네, 세계에서 가장 비싼 라멘집까지 2km. 어우, 잠을 너무 조금 잤더니 코로나 민씨.
일본 게 좀 더 진한 것 같아. 뿅. 어? 가게 이름이 노안이야? 이야, 한글 힙하다. 이런 도쿄의 힙한 패션 브랜드에서 사운드. 네, 이제 1km도 안 남았어요. 저기 앞에라고 나오는데 지금 10시 59분. 오픈 시간 딱 맞춰왔다. 아, 웨이팅 엄청 있고 그런 거 아니겠지? 제발. 라멘 먹으려고 몇 시간을 걸어온 거야? 이 건물 중에 어딘데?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고. 여기도 아니고. 츠타 라멘. 왜 없냐? 여기 맞는데? 아, 한번 지나쳤나? 저기 설마 이전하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아, 여기다. 아, 웨이팅 있네. 여기입니다. 미슐랭 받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라멘 4,000엔. 네, 이 가게 이름은 츠타 라멘이고요. 지금 보인 저분이 창립자 유키 오니시입니다. 전 세계 라멘집 중에 최초로 미슐랭 가이드를 받은 곳이고, 가게 앞에 보면 이렇게 미슐랭 관련된 2015년, 2016년? 에? 그러면 그 이후로는 못 받았나? 근데 가게 구조가 좀 특이한 게 반지하에 있는 매장인데 기다리는 동안 통유리를 통해서 매장 내부를, 특히 주방 내부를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음식점 가서 조금만 지저분한 광경을 봐도 입맛이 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통유리를 통해서 이렇게 주방을, 특히 바닥까지 다 보여준다는 게, 우리는 깨끗해, 자신 있어, 딴지 걸어봐, 약간 이런 자신감의 표현이랄까? 저는 따로 예약은 하지 않고 갔었는데요. 줄 서 있으니까 직원이 나와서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For reservation people and okay, thank you.
아, 예? 예. 줄 서 있는데 이렇게 나오셔서 뭐 예약이 있다 이러시니까 아, 못 먹는 건가 했는데 15분만 기다리면 된다고, 괜찮냐고까지 물어봐 주시고, 이런 소소한 배려가 미슐랭을 만들었나? 근데 사실 기다리면서도 심심하지가 않은 게 주방이 훤히 들여다 보이고, 특히 저 흰색 유니폼 입으신 분, 마스터 같은 저분이 면을 탁탁탁 터는 모습이 섹시하냐 왜? <laughs> 저 여자 좋아합니다. 주방에는 저렇게 세 분이 일하고 계시는데 저 흰색 옷을 입은 마스터가 라멘의 면과 좀 메인 역할을 담당하시고 좌우에 있는 두 분이 토핑과 사이드 요리, 뭐 밥을 만드시거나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것 같고요. 주방 앞에 포스터를 붙여뒀어요. 저 세 사람의 사진이 있고 working, working, working이 적힌, 그리고 best friend forever 2024년 9월 20일이 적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매장이 첫 번째 매장이 아니고 저 날짜에 이곳으로 옮겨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옮겨온 이후로 저 세 분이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고 단순히 일하는 관계를 넘어서 같이 걸어가는 best friend 같은 그런 것을 지향한다는 그런 사내 문화를 좀 엿볼 수 있는 부분이고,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명함을 볼 수 있도록 비치를 해뒀는데 명함을 뒤집었더니 짠! Welcome to the wonderful world. <laughs> 라멘집 슬로건이 환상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주문은 이렇게 키오스크로 하고 들어갑니다. 일본어와 영어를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는데요. 먹고 갈 수도 있고 포장도 되나봐요. 저는 먹고 갈 거고, 일단 첫 번째로 추천 메뉴가 두 개 뜨는데 A코스, B코스가 있어요. 가장 큰 차이는 라멘을 쇼유 라멘, 그러니까 간장 베이스로 먹을 거냐, 시오 라멘, 소금 라멘을 먹을 거냐 이고, 그 외 구성은 이제 들어가서 하나씩 먹어보는 걸로. 그리고 넘기니까 뭐 secret rice라는 게 5,000원 정도에 팔고 있더라고요. 뭐 라멘 단품으로도 시킬 수 있는데 라멘 가장 싼 게 토핑도 거의 안 들어간 기본 라멘이 2,000엔. 비싸죠. 주류도 맥주, 사케, 음료, 마지막에 이렇게 굿즈까지. 결제는 카드 아니면 QR만 가능하고 현금은 아예 안 됩니다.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리니까 직원이 나오셔서 직접 자리까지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뭐 다 아시겠지만 일본 식당은 자리 났다고 들어가서 앉으면 안 됩니다. 직원이 안내해줄 때까지. 여튼 저는 카운터석으로 안내받았고, 화장실 가는 길에 옆에 테이블들이 있는 걸 봤는데 여긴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화장실 갔다가 오니까 자리에 이미 야채가 세팅돼 있더라고요. 야채 스틱인데 뭐 밑에 소스가 좀 고소한 맛이 좋긴 했는데 직원이 오셔서 무언가 명함을 보여주시더라고요. 무언가 했더니 QR을 찍어서 이 라멘에 대한 설명과 어떤 재료가 올라가고 어떻게 먹으면 맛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뭐 해석하기도 귀찮고 뭐 저걸 알고 굳이 먹어야 될까라는 생각에 일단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라멘이 빨리 나오더라고요.
特製のワンタン醤油ですね。ワンタンの方別皿で。
아, 오케이.
코스 요리처럼 나오는 건 아니고 한 번에 우르르 나옵니다. 그래서 라멘 나오자마자 트러플을 좀 뿌린 날계란밥이 바로 나오고요. 이어서 검정색 접시에 담긴 side dish라고 돼 있는 것도 함께 나오고, 이렇게 해서 4,600엔입니다. 여기서 이따 하나가 더 나오긴 할 거예요.
TKG ですね。こちらの醤油お好みでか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라멘의 첫 입은 국물 아니겠습니까?
국물 맛은 뭐 엄청 임팩트는 없었어요. 와 이런 건 없었고 그냥 좀 깔끔한 쇼유 라멘이네 정도인데 이 면이 좀 당황스러웠어요. 약간 퍼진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러운 맛? 소면 느낌인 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어요. 보통 라멘이라고 하면 약간 딱딱한 면을 기본으로 내놓거나 아니면 주문할 때 면 익힘 정도를 고를 수 있게 해주는데 여기는 그런 옵션은 없었고요. 딱딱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라고 할 수 있다. 저도 좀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근데 다른 재료들은 되게 좋았어요. 특히 죽순이 고기보다 맛있었던 것 같아. 얇게 썬 이 돼지고기도 기름기가 딱 적당해가지고 좋았고, 이건 모르겠는데, 야, 뭐지 이게? 라멘은 확실히 면만 먹어서 맛있는 것보다 면을 먹고 면이 다 삼켜지기 전에 이런 토핑들을 같이 먹고 마무리로 국물까지 한 먹으면 딱 그 조합은 괜찮았다. 근데 이 가격에? 일단 뭐 다른 거는 여긴 특이하게 트러플 완탕을 라멘이랑 같이 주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저 완탕을 라멘에 넣어서 먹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전 따로 먹었는데 에? 뭐야 이게 그냥 트러플 향이 나는 완탕인데 이걸 왜 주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걸 같이 넣어서 먹었으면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검정색 접시에 담긴 이런 고기류, 뭐 야채류 쭉쭉쭉 나오는데 얘네들도 저는 따로 먹어서 그냥 퀄리티가 좋은 고기다 정도는 알겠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거를 토핑 삼아서 면이랑 같이 후루룩 쩝쩝 먹었으면 더 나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트러플 날계란밥은, 날계란밥이 한국인한테는 익숙하지 않지만 일본 사람들은 거의 간장계란밥 수준으로 이걸 많이 먹거든요. 아침 식사로도 많이 먹고 역 안에 간단히 먹고 가기 좋은 음식으로도 팔고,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날계란을 풀어서 밥에 비벼서 간장을 좀 뿌려 먹는 맛인데, 계란을 익히고 먹어야 되는데 왜 이 날것을 먹을까 싶은 맛인 건 한국인으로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워낙 계란 후라이 팍 올린 그 간장 계란밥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근데 트러플 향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좀 낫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 날계란의 저 식감에 밥을 비벼 먹는 건 좀, 진짜 잘 모르겠다. 그 날계란밥은 이게 섞으면 섞을수록 더 부드러워지고 더 크림 같은 그런 질감이 돼서 원하는 만큼 섞어서 먹으면 되고요. 초반에 조금 섞어서 먹어보고 더 섞어서 먹어보고 그럼 다양한 맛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라멘 4,600엔짜리 라멘의 총평은 한 24,000원 정도 이 세트로 나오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먹을 수 있겠다. 근데 4,600엔에 또 먹을 거냐? 그러고 싶진 않습니다.
먹고 나니까 잠이 솔솔 오네 이거. 호텔 아직 예약도 안 했는데 호텔 하나 찾아가지고 이 동네 어디서 좀 머무르고 내일은 뭐 하지?
아무튼 여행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